안녕하십니까? 달려라병원 관절 전문의 장종훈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시기가 바로 겨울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운동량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무릎을 지탱하는 근육들의 힘이 떨어지고 평소에 잔잔하게 느꼈던 통증들도 굉장히 심해지는 시기가 바로 겨울이기 때문이죠. 때문에 겨울철에는 인공관절 수술 환자가 크게 늘어나는데 그 인공관절 이런 단어들이 사실 막연한 두려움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인공관절에 대한 10가지 팩트를 털어보려 합니다. 무릎은 사실 이런 다양한 세 가지의 무릎뼈와 근육 그리고 무릎뼈를 덮고 있는 연골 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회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연골입니다. 이 연골 조직이 나이를 먹음에 따라 퇴행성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데 마모가 되어 없어져 버린 경우에 이 연골을 대신할 수 있는 금속을 삽입해서 새로운 무릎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인공관절 수술입니다. 이런 식으로 금속 부분을 금속과 플라스틱과 금속이 들어가게 되죠. 어떤 한 의사는 인공관절 수술이야말로 신이 내린 수술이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심한 관절염으로 고생받는 환자들에게는 지금 큰 희망이 되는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에 가만히 있을 때도 무릎이 아프거나 밤에 잠이 오지 않을 정도의 통증을 느낀다거나 정형외과 약을 먹으면 잠시 통증이 없어지나 안 먹으면 계속 아픈 경우, 예전에 무릎 관절 내시경 수술을 받고 나서 쉬고 있는데도 계속 아픈 경우, 개인 의원에서 물을 한두 달에 한 번꼴로 자주 빼고 지내는 경우, 특히 고령자의 경우 무릎이 15도 이상 심하게 안쪽으로 휜 경우라든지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는 경우, 이 내용들 중 상당수 해당 증상이 있다면 전문가에게 진료를 받고 수술이 필요한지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인공관절 수명은 평균 20에서 25년 정도 유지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노인 인구의 평균 연령이 80에서 85세인 것을 감안한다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적정 나이는 65세에서 75세 사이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진료를 하다 보면 50대 후반 환자분들 중에서도 말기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소수 환자분들은 간혹 인공관절 수술을 어쩔 수 없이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80세가 넘었다고 하여 무조건 수술을 못 받는 것은 아닙니다. 인공관절 수술이 출혈량이 다소 있는 수술이다 보니 심장 기능에 문제가 있거나 폐 기능이 현저히 떨어진 분들에 한해서는 수술 자체가 몸에 조금 부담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 전에 심장 기능 검사와 폐 기능 검사를 종합적으로 내과 전문의와 상의하여 수술 가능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고령의 나이에도 건강관리가 잘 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가능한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95세 인공관절 수술을 받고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 사례가 많습니다. 실제 수술 시간은 45분에서 55분 정도 소요됩니다. 척추 마취와 다리 소독 준비하는 시간이 약 30분 정도 추가로 소요되고 수술 후 마취에서 깨어나는 시간이 또 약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전체 수술실에 내려갔다 올라오는 시간을 합치면 약 한 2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질문인 수술 후 아주 편하게 회복되는 기간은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50대 환자분들은 한 달에서 한 달 반, 60대 환자분들은 2달, 70대 환자분들은 2달에서 석 달, 80대 이상 환자분들은 한 석 달에서 넉 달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공관절은 기본적으로 코발트, 크롬의 합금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 겉면을 티타늄이라고 하는 금속으로 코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절 속에서 직접 마모가 일어나는 부분은 폴리에틸렌인 플라스틱 재질이 들어있습니다. 단언컨대 인공관절은 인체에 무해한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고 강도가 매우 좋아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뼈와 금속을 고정하는 부위는 골 시멘트를 사용하며 이 또한 인체에 무해합니다. 요즘 산모분들이 분만 전에 무통분만 하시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척추 경막외 마취라는 것인데요. 수술뿐 아니라 수술 이후에도 척추 경막외 마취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약물을 투여할 수 있는 심지를 허리에 두고 나오게 되는데 그 심지관 속으로 마취제를 통증이 심할 때마다 투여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통증은 거의 못 느끼는 수준으로 줄어들고 밤에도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이틀째 경막의 마취 심지관을 제거하면서부터 약간의 통증이 시작되는데 원래 수술 후 가장 아픈 시기인 이틀이 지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참을 만한 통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통 수술 후 이틀째 피주머니를 제거하고 나면 바로 걷는 연습을 합니다. 목발은 하지 않고 그 워커라고 하는 밀고 다니는 기구를 손으로 밀면서 걸으시게 됩니다. 실밥은 보통 2주 뒤에 뽑게 되는데 그때부터는 워커 없이 걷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회복이 좀 빠른 분들은 2주 만에 워커 없이 걸으실 수가 있고요. 약간 느린 분들은 약 4주가 되면 워커 없이 걸을 수 있습니다. 재활이 시기가 늦어지는 예측 인자로는 크게 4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뇨가 오래돼서 고생이 많으셨던 분, 두 번째는 무릎 관절 운동 범위가 현저히 감소하신 분, 특히 쫙 폈을 때 20도 정도 펴지지 않는 분들은 수술을 하고 재활할 때 조금 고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그마한 통증에도 유난히 통증을 심하게 느끼고 겁이 너무 많아서 수술 재활이 힘드신 분, 네 번째, 허리 척추 협착증이나 요통 등이 오래되어 허벅지 근육이 앙상하게 메마르신 분 등이 있겠습니다. 사실 이런 분들도 수술 후 3, 4개월 이후부터는 수술 전보다는 훨씬 나은 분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단지 수술 3, 4개월 동안 재활할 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더 고생을 좀 한다는 그런 예측 인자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Love your neighbor. Ain't no real friends, they just want the paper. And if you call them out, they try to say you a hater.
첫 번째, mobile bearing 타입입니다. 같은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라 하더라도 그 수술은 다 같지 않습니다. Mobile bearing 타입은 정강이 쪽 치환물과 그 위에 폴리에틸렌 플라스틱 사이에서 어느 정도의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이 움직임이 일어나게 되면 그 인공관절 술기가 좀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수술 후에 관절 움직임이 훨씬 더 부드럽고 정강이의 약간의 뒤틀림까지도 보상해 주기 때문에 수술 후 활동 제약도 없고 수술 후 마모가 현저히 줄어들기 때문에 수명이 굉장히 늘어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슬개골 치환술을 같이 하기 때문입니다. 슬개골이란 것은 우리가 무릎 제일 앞쪽에 생긴 뚜껑뼈를 얘기하는데요. 많은 그 다른 의료기관에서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할 때 큰 뼈만 치환물로 대체하고 앞에 뚜껑뼈인 슬개골 치환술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수술 후 2년 정도가 지나게 되면 그 슬개골 뒤쪽에 있는 연골도 닳아 없어지면서 전방 통증이 남게 되는데 그것을 그때 가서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슬개골 수술을 첫 수술할 때 같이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조기 재활입니다. 수술 후 관절 운동 범위는 약 3에서 4주 사이에 거의 다 결정이 됩니다. 저희는 지금 수술 후 이틀째부터 보행 및 근력 운동과 관절 범위 운동을 조기에 시작하고 의사와 전문 관절 운동사가 환자분들의 통증을 감안해 가면서 운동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수술 후 굽힘 각도를 늘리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안정적인 입원 기간입니다. 실밥을 뽑고 어느 정도 관절 움직임 범위를 확보할 때까지 의사와 운동치료사가 좀 책임지고 운동을 시킨 뒤에 퇴원하기 때문에 수술만 하고 며칠 만에 퇴원해서 집에서 계속 운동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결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무균 수술실입니다. 지금 저희가 4년 동안 많은 인공관절 수술을 해오고 있는데 지금 이때까지 감염 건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런 업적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철저히 유지되는 무균 수술실의 역할이 가장 컸습니다.
That isn't present. Humanity has let us down a couple times. What's the cost of enmity through a couple rhymes? Psychedelic Machiavelli.